자, 이번 시간에는 편관이 강한 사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오, 신묘, 기묘, 을해 사주가 있습니다. 묘월기토, 편관격이죠. 그런데다가 시간에 을목이 투간되어 있죠. 또 일시지에 해묘 반합이 있다. 이러면은 편관이 아주 아주 강한 사주가 됩니다. 이렇게 나를 일간을 극하는 편관이 이렇게 대세를 이루게 되면은 반드시 이 살들을 제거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사주에서 보듯이 식신으로 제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편관을 인성으로 이렇게 인화를 시킨다든지 그런 방법을 써야 되는데 제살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월간에 있는 신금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지에 전혀 뿌리가 없죠. 무근이죠. 허투에 있는 데다가 또 연간에 있는 병화랑 기반되어 있죠. 합으로 기반되어 있다. 그럼 제 기능을 할 수가 없죠. 그럼 신금에 문제가 나올 확률이 크죠. 신금은 나한테 경제활동이 단어죠. 나한테 이제 밥벌이에 해당하는 거죠. 이게 나 재주운이거든요. 이게 돈을 만드는 글자죠. 돈의 원류. 돈이라는 건 재성이죠. 재성은 뭐 돈도 되지만 여자도 되죠. 건명이니까. 여기에 문제가 생기겠다 이거죠. 경제활동도 힘들고 또 경제활동 힘드니까 돈을 모으기도 힘들고, 그렇죠? 자, 이렇게 문제가 생기게. 또 건강에도 문제가 생기죠. 건강. 수명을 나타내는 게 식신이니까. 자, 그러면 식신은 이렇게 그런다 치고, 자, 그러면은 인성으로 인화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인성이 병오로 되어 있죠. 자, 그런데 이 병오가 있는데 좀 더 일간하고 가까이 있었으면 괜찮아요. 시간에 이렇게 병오가 있다든지 아니면 이게 이렇게 바뀌었다든지 하게 되면 좀 더 낫습니다. 근데 연간에 너무 멀리 떨어져 있죠. 멀리 떨어져 있는 데다가 또 이것도 월간에 있는 신금이랑 병신으로 기반되어 있죠. 자, 이래저래 그러면 인화, 칠살을 인화하는 것도 문제가 생긴다 이거죠. 완벽하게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고스란히 이 기토일간은 편관 칠살의 극을 받아야 되겠죠. 그럼 어떤 문제가 나오느냐? 어떤 문제가 나오겠죠. 항상 이제 편관 칠살로 우리가 일컬을 때 성난 호랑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항상 옆에서 무서운 놈이 나를 극하려고 하니까 불안초조하죠. 불안초조. 또 언제든지 내가 극당할지 모르니까 남을 믿지를 못해요. 항상 의심하더라.
남을 믿지 못하니까 의심병, 또 내가 밥을 먹어도 소화불량이 잘 걸려요. 빨리빨리 먹어야 되고 그러니까 소화불량, 소화기 계통에 문제가 생긴다 이거죠. 그래서 뭐 위대장계통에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보통 편관 칠살이 강한 사람들이 위대장계통에 좀 문제가 있는 경우가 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사주가 실제로 경제활동도 못했고 결혼도 못했고 또 건강상으로도 문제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칠살이 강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있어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으니까 항상 남을 믿지 못하고 또 생각하는 게 또 편협되죠. 항상 한쪽으로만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자, 물론 다 그렇진 않습니다만 이 사주의 주인공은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주가 실제로 결혼도 못하고 만약에 결혼을 한번 봐볼까요? 결혼은 이제 시지에 해수가 있는데 만약 결혼했다 하더라도 나한테 좋은 처는 얻지 못하죠. 항상 언제든지 나한테 편관 칠살로 변해서 나를 공격할지 모르니까 좋은 처는 얻지 못하겠다. 결혼도 못했습니다만, 자, 이렇게 이분이 결혼도 못하고 경제활동도 하지도 못하고 소화기계통에 불치병을 안고 있는 그런 사주가 되는데 노모라 이렇게 살고 있는 사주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편관이 강한 사주를 이제 같이 봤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